안녕하세요. 화목한 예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주님 말씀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 무엇입니까? 우리가 듣겠습니다. 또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귀 기울여 듣는 하루 되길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하겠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습니까? 이집트 땅에 이집트 사람보다 이스라엘 백성이 더 많게 되자 이집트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의 노동을 더 혹독하게 시키며 쉽게 표현해서 이렇게 찍어 누르려고 했죠. 이스라엘 백성은 고된 노동, 일상의 어려움으로 인해 하나님께 고통을 호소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죠. 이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와 관련한 기도가 우선되어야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에 대해, 우리가 당면한 문제에 대해 무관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고통스러운 일, 당면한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준비시키시죠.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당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모세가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인데요. 오늘 본문 한 번 더 읽죠. 이제 나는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게 하겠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습니까? 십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는데 모세를 통해 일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십일 절에 모세가 뭐라고 했죠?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갑니까? 감히 바로에게 라고 했습니다. 감히 바로에게 라는 말은 하나님보다 바로를 더 두렵게 여기고 있다는 말이죠. 참 우스운 장면입니다. 하나님보다 바로를 더 두려워하는 장면, 우습죠. 근데 어쩌면 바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보다 가난이 더 두렵죠. 하나님보다 배고픔이 더 두렵고요. 하나님보다 무시받는 게 더 두렵고, 하나님보다 성공하지 못하는 게 더 두렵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들의 시선이 더 두렵죠. 오늘날 우리도 사실 모세처럼 하나님보다 바로를 더 두려워하고 살고 있지 않을까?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두려워하며 살고 있지 않을까요? 십일 절 본문 한 번 더 볼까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었다. 제가 무엇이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내겠습니까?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어낼 수 있겠냐 하며 또 하나 더 우리가 주목할 표현이 있는데요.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무엇이라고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어냅니까? 제가 무엇이라고. 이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데 불순종하는 장면이죠. 겸손을 잘못 알고 그저 저는 잘 못합니다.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이런 말 하는 것이, 이런 태도가 겸손이 아닙니다. 이것은 불순종이죠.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데 안 된다고 말하는 것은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시겠다고 하는데 모세는 내가 뭐라고 감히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냅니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것은 불순종이죠. 겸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면 네 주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모세와 같은 태도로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저는 잘 못합니다. 저는 지혜가 없습니다. 저는 부족해요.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러한 말을 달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세와 같은 태도입니다. 불순종 태도이죠. 그러니 모세를 거울 삼아 우리의 태도를 바꿉시다. 하나님, 제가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써 주십시오. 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주님이 하시겠다고 하면 제가 동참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주님께 기도할 때 그렇게 결단하며 나아갈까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저를 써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통해 일하여 주십시오. 주님 말씀대로 제가 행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하고 주님이 쓰시고자 하면 언제든지 나아가겠다는 결단과 함께 간절한 기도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